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
우수한 환금성, 다채로운 생활 편의시설, 밀집된 교육 환경, 랜드마크. 바로 대단지 아파트의 사 대 장점인데요. 이런 장점을 가진 대단지 아파트가 국제신도시로 검증된 경제자유구역에 생긴다면 그 미래 가치와 성장 가치는 그야말로 대단한 시너지를 가질 겁니다. 미래형 자족도시로 거듭나게 될 포항 북구의 펜타시티에 들어서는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가 그 주인공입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포항의 신중심도시로 거듭나게 될 펜타시티에 들어서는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는 펜타시티의 랜드마크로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미래형 자족도시의 비전을 모두 누리게 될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는 각각 경북 포항시 북구 흥해읍 대련리, 이인리 일원 에이원, 에이쓰리 블록 일대에 들어서며 대지 면적은 총 육만 오천육백육 제곱미터, 건축 면적은 총 만 천사백팔 점 육사삼육 제곱미터, 연면적은 총 이십오만 칠천삼백육십팔 점 이삼오구 제곱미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대 이십구 층, 총 열두 개 동 규모입니다. 세대별 타입은 다섯 가지로 팔십사 에이 타입 오십팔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오백칠십팔 세대, 팔십사 씨 타입 이백칠십육 세대, 백십육 타입 이백이 세대, 백십칠 타입 이백십사 세대의 총 천삼백이십팔 세대, 주차 대수 총 이천사백 세대가 계획된 랜드마크 상품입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교통 환경은 케이티엑스 포항역을 중심으로 서울까지 두 시간 삼십 분, 동대구까지 삼십오 분 만에 빠르게 연결되는 역세권 프리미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차량 이용 시에 포항 아이씨를 통해 대구 포항 간 고속도로, 포항 울산 고속도로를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칠 번과 이십팔 번 국도, 그리고 영일만대로 등 인접한 다양한 경로의 쾌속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으며 향후 이천이십삼 년 준공 예정인 포항 영덕 간 고속도로가 기존 우수한 교통 인프라에 더욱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자연환경은 삼백육십오 일 휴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천혜의 자연에 둘러싸여 있는데요. 먼저 등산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지곡산과 철길숲이 있으며 너무나도 유명한 영일대 해수욕장과 송도 해수욕장, 그리고 공원으로는 당사업지의 근거리에 위치한 도음산 공원과 환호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환호공원은 해상 케이블카 시설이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앞두고 있어 자녀들과 함께 즐기기에 매우 좋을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교육 환경은 시범단지만이 누릴 수 있는 특수한 명품 교육 시스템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바이오 클러스터가 주는 알앤디 사업의 특성과 맞물려 상당한 퀄리티의 교육 환경을 보유하게 될 걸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당사업지 도보 삼 분 거리에 영국의 유명 사립학교인 차터하우스 국제학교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교육 환경의 중심이 될 예정인 차터하우스는 사백 년 전통 영국 명문 사립학교의 장점만을 펜타시티 교육 환경에 이식할 예정으로 유학 비용을 전혀 들이지 않으면서도 자녀들이 국제적 감각을 습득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유치원과 초등학교 시설 역시 단지 바로 앞 부지에 예정되어 있어 안전하고 쾌적한 도보 통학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가 들어서는 펜타시티는 개발 호재로 가득합니다. 포항 융합기술 산업지구라고도 불리는 사십오만 평 규모의 산업용지에 바이오 산업 위주의 청정산업 클러스터 대규모 조성 계획은 펜타시티의 주거와 교육은 물론 상업시설까지 어우러진 미래형 자족도시에 대한 현실적인 비전을 제시해줍니다. 또 하나의 개발 호재인 동해선, 포항 영덕, 삼척 전철화 사업이 준공 완료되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포항을 중심으로 강원도와 부산이 한 번에 연결돼 더욱 편리하고 빠른 이동이 가능해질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펜타시티는 경북 동부청사를 필두로 가속기 기반 신약개발 클러스터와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그린백신 실증 지원센터, 한미사이언스, 그리고 비즈니스 융복합센터를 표방한 지식산업센터까지 스무 개 시설 계약 완료, 두 개 시설 유치 예정, 두 개 시설 엠오유 체결로 약 만 오천 명 이상의 근로자 배후 수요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확실성이 충분히 보장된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근무자들이 상주하게 되면 배후 수요가 폭증할 걸로 예상되며 유동인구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개발 호재와 배후 수요, 그리고 주변 인프라와 교육 환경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단지 모형도와 함께 세대 내부에 제공되는 첨단 시스템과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 세대까지 입주민분께서 단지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부터 스마트 시스템의 특별한 케어가 시작됩니다.
인공지능 주거 서비스를 통해 스마트폰 앱과 음성인식 스피커로 홈 네트워크와 아이오티 가전제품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아이오티 앱으로 각종 공지와 관리 정보 조회가 가능한 것은 물론 가전, 난방, 조명과 같은 세대기기 제어와 외출 중 방문자 조회 서비스까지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움 퍼스티지만의 특화 서비스는 이십사 시간 안전을 지켜주는 원패스 시스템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원패스 키를 통해 공동현관 자동문 열림으로 간편한 출입과 엘리베이터 자동 호출이 가능하며 지하주차장에서는 주차 차량의 위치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친환경 단지의 필수인 에코시스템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불필요한 전력을 차단해 에너지를 절감하는 대기 전력 차단 시스템과 집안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 등을 밖으로 배출하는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 주차장에 마련될 전기차 충전 시스템, 세대 단말기 또는 스마트홈 어플리케이션과 연동되는 단지 공기질 측정기가 설치될 계획으로 입주민 여러분들의 단지 외부 활동 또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에는 다채로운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커뮤니티 시설의 기본인 실내 골프 연습장과 휘트니스 센터, 지엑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골프 연습장은 브이엑스티알 시스템을 도입해서 골프를 즐기시려는 분들은 물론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도 체계적인 연습이 가능한 환경을 조성해 계절과 시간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골프를 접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쾌적한 환경 속에서 놀이와 여가를 즐길 수 있는 키즈룸과 입주민의 소규모 모임을 위한 카페 시설을 갖춘 북카페와 같은 다양한 스케일의 커뮤니티가 갖춰져 있습니다. 더 높은 포항의 시작! 포항 최초의 경제자유구역 펜타시티의 가치를 대방 엘리움이 먼저 누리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지금까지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의 주변 환경과 단지 내 외부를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옵션과 입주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